조심스러운 거지. 가지 말라는 게 아니야. 갔다 와도 여러분들 잘못될 거 하나도 없어. 그래 요런 데 갔다 와가지고 상문이 쳐져서 잘못됐다. 그러면 그날부터 딱 신당 접으세요. 그런 신을 뭐로 모셔. 쪽팔리게. 그런 일 없어. 그거는 여러분들 마음에서 만들어내는 거야. 무당은 평생 상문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야. 이 세상에 아무도 안 죽어봐. 아무도 안 죽어. 무당은 굶어 죽어야지. 무당 다 사표내야지. 사람이 낳고 죽는 게 있으니까 무당이 존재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상갓집도 두려워하지 마라. 제사도 이런 몇 가지 경우의 수만 따지면 여러분들이 겁낼 게 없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결혼이다, 생일이다, 환갑이다. 요즘은 뭐 생일, 환갑 이런 거 뭐 뻐근하게 하는 사람도 없지만, 그래도 혹시 이제 요런 경우에는 결혼이나 생일, 환갑 요런 거에는 주인공이 내가 될 수도 있잖아. 내가 그렇다고 내가 결혼식에 안 갈 수 없잖아요. 내가 결혼식, 내 결혼식에 가지 말라면 안 가. 아니 신엄마가 결혼식 가지 말라고 내 결혼식에 내가 안 가냐고. 또 생일 환갑인데도 내 생일 내 환갑이 내가 안 가. 그런 일 없잖아. 다만 이 결혼이나 생일이든 어떤 이런 가족이 됐든 지인이 됐든 친구가 됐든 이런 데는 첫 번째로 음식이 있잖아. 음식이. 우리가 잔치하는데 음식 없이 잔치하는 거 있어요, 없어요? 특히 한국 사람들은 음주 가무가 빠지면 잔치가 아니야. 무어라 마셔라 먹고 두드려야지 잔치지. 그냥 저 서양 애들처럼 우아 떨면서 칼질하고 잔치하라면은 정말 못해. 내가 간혹 저 호텔 결혼식장에 한번 가보는데 정말 이갈려. 요만한 거 하나 나오고 한 30분 기다려야 돼. 묵념해야 돼. 또 요만한 거 하나 주고 또 30분 묵념해야 돼. 그러다 보면 어느새 헛배가 불러가지고, 그러고 나서 그 이틀은 속이 니길길해서 소화도 안 돼. 그듯이 음식이 있잖아요. 음식이. 옛말에 음식 끝에 따라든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 내가 됐든 가족이 됐든 지인이 됐든 이런 경우에 음식상이 있으면은 분명히 그 집 조상이 발동하게 돼 있어. 그래서 무당들은 생일을 하든 결혼을 하든 잔치를 하든 가족이 하든 아들이 하든 딸이 하든 엄마든 이런 행사를 하려면 신당에다가 간소하게라도 한 몫을 차려드리고 해라. 이게 가장 현명하고 합리적인 거예요. 신령님들이 아주 쉽게 생각합니다. 야, 니네들만 처먹냐? 그러게 않기 위해서 아유 먼저 잡수십시오. 우리들도 식구들끼리 조금 간소하게 먹겠습니다 해놓고 사과색이 배색이라고 우리는 배 터지게 차려놓고 먹는 거야. <laughs> 그래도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뒤탈이 없다.
그런데도 혹시 내 가족이 아니고 내가 내 주인공이 아닌 지인들, 친구들, 근데 화갑이다 회갑이다 가면은 굳이 뭐 맨날 거기 가는데 우리 신령님이 안 챙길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런데도 잘못하면 거기 가면은 그 집 조상이 뒤집어지는 게 아니라 거기 조상이 나한테 따라오는 게 아니라 내가 거기서 먹으러 가면은 여러분들 신령님이 갈 것 같아, 안 갈 것 같아?
가죠.
가요. 같이 가. 그러면은 남이 제사 잔치상을 이게 산 사람들 잔치상인데도 이 조상님들이 보기에는 여기 진적상 차렸네? 여기 진적상 차렸네? 야, 이 새끼 나는 아니죠? 이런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 때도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어디 행사, 이렇게 큰 행사, 잔치집, 뭐 상가집 뭐 이런 데 갈 경우에는 내 신당에다 사과 하나 배 하나 더 올려놓고 그러고 갔다 와라. 그러면은 그래 갔더니 이거 진적상 아니고 생일상이구나. 나도 받았다 임마. 니들끼리 잘 처먹어. 이렇게 하면 탈이 없다는 거야. 거기 갔다 와가지고도 이 집 조상이 따라붙었네, 저 집 조상이 따라붙었네, 길거리에서 따라붙었네, 음식이 따라붙어서 뭐 주닥을 맞았네. 이 개소리야. 아니, 멍멍이 소리야. 멍멍이 소리. 그거 하나 못 막아줄 신이면 왜 모셔, 왜. 그런 게 아니라 무당은 일상생활에 아침에 눈 떠서 잠들 때까지 모든 걸리적거리고 내가 잘 안 되는 일은 다 내 할머니, 내 할아버지, 내 신령님과 문제야. 이분들이 뭐 하나가 섭섭하느냐, 이분들이 뭐 하나가 만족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손님이 있고 없고 줄고, 무당이 뭐 다른 거 있어. 손님만 많으면 오케이, 아무것도 걱정 안 해. 상문도 걱정 안 해. 동법도 걱정 안 해. 무당들은 길거리 나가서 교통사고를 나도 상문 났다 동법 났다 생각 안 해. 에이, 내가 재수없구나 생각. 근데 손님이 없으면 그래. 맞아요, 안 맞아? 맞으면 이럴 때 박수들 치라고.
맞아요.
거기 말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할 때 굳이 무언은 된다 안 된다에 너무 매이지 말란 말이에요. 그것이 어떤 때는 배짱을 해. 그래, 한번 갔다 와서 뭐가 막혔어? 풀면 되지. 안 되면은 지나가는 저기 그 수도공사 하시는 아저씨 불러 뚫어뻥 부르세요. 또 안 되면 날 부르세요. 내 뚫어뻥 전문가니까. 자, 그리고 또 각종 모임이 있어요. 동창회다, 친목회다, 반지계다 뭐 하잖아요. 그 다음에 혹시 이제 취미생활을 하고 싶은 분들도 있어. 뭐 서예를 하고 싶은 분들도 있고, 아니면은 동네에서 모여서 이제 그림 맞추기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고스톱이다, 뭐 포커다. 그것도 좋아요. 또 요즘에는 워낙 시대가 좋아졌으니까 애니팡 사천성 하시는 분들 많아요. 그때 그것도 하지 말라 못하는 거야. 근데 그거 해서 잘못된 사람 내가 하나도 못 봤어. 단지 바쁘면 할 시간이 없어. 한가할 때 하는 거야. 또 그거 못하게 하면 내 유튜브도 못 보게 하는 거지 사실은.
저 개걸레 무는 소리 왜 맵보냐 맨날 못 보래 하는 거지. 근데 이 친목회나 동창회나 각종 모임 이런 거, 산악회나 서예 이런 거는 제가 경험해 보니까 이 저 양반들이 못하게 하는 게 아니야. 그냥 우연히 동창회 날이 잡히잖아요. 그냥 그날 꼭 굿이 걸리네. 내 굿이 걸리든 남의 굿이 걸리든 저기서 날 보고 굿 좀 하라 오라고 하든 그러면은 못 가는 거야. 잘 보세요. 여러분들이 한 달에 100만 원 월급을 받든 200만 원 월급을 받든 1000만 원 월급을 받든 직장이 있다고 쳐봐. 직장에 있으면은 아무리 거기가 하찮은 직장이라도 누가 어떤 사람이 예식장에 오면 내가 일당 50만 원을 줄 테니까 오라고 그래도 예식장 못 가는 거야. 직장을 나가야지. 그럼 여러분들 무당은 손님 있고 굿 있고 하는 것이 직업이란 말이야. 그러면은 친목회, 뭐 동창회 이거 당연히 야, 나 오늘 이래서 못 가 해야지 하잖아요. 그렇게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새 거기 나가가지고 내가 해보니까 한번 가봤는데 얘네들 뭐하고 있는 거야? 정말 공허해. 나는 딴 나라에서 온 것 같아. 그러니까 점점 가기 싫어져. 무당도 저 뭐 정법, 도법, 개법 찾는 이런 도사들이 도사가 아니라 그것들은 도사견들이고 진짜 무당들이 도인들이 도인들. 어느 때는 우리도 그런 데 가면은 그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노닥노닥 하는 게 점점 점점 하찮게 느껴져. 정말 허무하게 느껴진단 말이야. 그렇게 고개까지만 해도 그냥 참아 주겠어. 참아 주겠는데 딱 이제 분위기 무르익어서 이제 나도 좀 놀만하면 그때 야, 나 다음 달에 어떻겠냐? 찬물이 그냥 확 견지지지. 그냥 돈 줘 할 수도 없고 내가 뭐 공짜점만 맞으냐 할 수도 없고. 그러니까 점점 가기 싫어지는 거야. 우리도 이제 명절날 일가 친척들이 그전에는 많이 모였잖아요. 요즘은 잘 안 모이니까. 근데 간혹 이제 한 번씩 이제 먼 친척들이 와요. 저도 이제 명절이면 꼭 시골 가는데 그러면 꼭 와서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리고 건너방으로 데리고 가. 그래놓고 꼭 미주 알고 자라지 사준에 팔춘까지 자기 친구 옆집 아줌마까지 다 물어봐. 그럼 그거 대답 안 해줄 수도 없고 할 수도 없고 그냥 환장하는 거야. 그렇다고 이거라도 하나 되면 다행인데 그것도 안 돼. 그거 하겠어요? 못하지. 그러니까 점점 나가기 싫어지는 거야. 이거는 선생님이 해라 마라 소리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점점 점점 안 해져요. 해보면 알아. 무당노로 1년 2년 해보면은 처음에 1년 2년 3년 요때는 그래도 아직까지 이 사바세계에 대한 그 맛을 못 버려서 가고 싶지. 근데 딱 5년만 지나봐. 오라기도 귀찮아. 안 나가죠. 문제는 요런 것도 문제가 아니야. 요런 것도 결혼식, 회갑집 이런 것도 어느 때는 가기 싫어. 아유 귀찮아. 가면 친구들 친척들 막 모이지. 거기 가면 자꾸만 물어본단 말이야.
그렇기 때문에 이게 점점 피해져요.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 문제 없어요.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누가 해라 말아 안 해도 스스로 알아서 다 해. 근데 이제 간혹 이제 내 생일을 해 먹어야 되느냐 안 해 먹어야 되느냐, 아들이 생일인데 잔치상을 해주냐, 엄마가 환갑인데 해줘야 되느냐 말해줘야 되느냐, 해요. 하고 싶으면. 대신에 신당에다가 간소하게라도 음식 차려놓고 가서 하시라는 거야. 그럼 아무 문제 없어요. 그 다음에 혹시 친구나 친척 가족들한테 가서도 혹시나 갔다 와서도 뭔가가 내가 찝찝하다, 거기서 누가 따로 왔다고 생각하지 마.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거기서 시샘을 한다고 생각해. 그럼 내가 음식 좀 차려드리고 혼자 동당동당 풀어보고 되면은 다행이고 안 되면은 나부르시라니까. 응. 자, 아무튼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일상생활에 하는 부분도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강의를 해놓으면은 또 댓글을 또 다르신 분들이 있어요. 거기에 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또 계속해서 보충해서 보충해서 설명을 드릴 것이고, 또 그래서 마침 12일 13일 오후 2시에서 5시까지는 제가 이런 부분들 자잘한 내용 큰 내용 상관없이 여러분들 일상생활하는데 부딪히는 다양한 부분들, 그다음에 궁금한 점들을 스트리밍을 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소해 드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또 그때 시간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또 제가 아는 한 경험상 느꼈던 바를 충분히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하늘만이 무색됩니다.